엄마가 가을에 주신 당근. 당근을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먹으라고 주셨지만서도 잘 먹지 않아 이렇게 시들시들 반은 마르고 골아진 당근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요즘 당근차가 유행이던데 당근차를 만들어 볼까요? 당근을 한번 살짝 쪄서 썰기도 수월하고 마르기도 더 잘 말라지는 것이 당근입니다. 당근을 살짝 김내서 찌고 있는 것입니다. 당근 썰기. 한번 쪄준 당근은 쉽게 칼이 들어가서 잘 쓸립니다. 동글동글하게도 쓸고 모양이 다르게 이렇게도 썰어봅니다. 이렇게 다 썰어진 당근은 그냥 집안에서 하루 정도 말려 주겠습니다. 건조기에 말리면 금방 되지만서도 그냥 자연으로 집안에서 말려 보려고 합니다. 당근 예쁘지요? 겉마름이 적당히 된 당근을 뜨거운 물기를 말려주고 볶음을 하여 주는 것입니다. 볶아주고 식혀주기를 여러 번 반복하면 맛있는 당근차가 되는 것이지요. 당근을 쪄서 말리면 당근의 영양분이 더 함축되어 더 영양가 있는 당근차가 되는 것이랍니다. 당근에는 우리 건강에 좋다는, 특히 눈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비타민 A가 풍부한 것으로 당근에 함유된 루테인, 지아잔틴 눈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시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 항암 항산화 효과가 있는 것으로 간 기능 활성화 하는데 도움이 되고, 비타민C는 간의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어 간세포 기능을 활성화하고 간세포의 재생, 간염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과도한 음주로 인한 간의 피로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으로 배변, 뱃살 감소에 도움이 되고 당근의 리코펜 성분은 지방 연소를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어 체중 감량, 지방 연소 효과에 도움이 되기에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당근, 혈액순환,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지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산소와 에너지, 두피, 인체에 전달되어 기초대사를 증가하는 혈액 형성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평소 손발이 차고 냉증이 있는 사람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당근의 리코펜 성분이 혈압 강하 작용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당근차, 우리가 당근을 먹기 싫어하는데 차로 마시면 물 대신 좋을 것 같지요? 따뜻한 물을 넣어 우려본 당근차입니다. 겨울에 이렇게 따뜻하게 하여 마시면 아주 좋은 당근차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지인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따뜻한 당근차 한 잔, 커피보다 훨씬 좋겠지요? 오늘은 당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